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에서는 토종 브랜드 이디야, 해외 간다, 스타벅스, 소상공인 카페의 새음료 무상 납품, 상생협약 일환, 강남구 이공이이 청각장애인 바리스타 전국대회 열어, 식당 카페 종이컵 등 일회용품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못쓴다. 이렇게 네 가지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종 브랜드 이디야, 해외 간다. 국내 최대 커피 프랜차이즈인 이디야 커피가 본격적인 해외 진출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국내 매장수 일 위인 이디야 커피는 약 삼천여 개의 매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문창기 이디야 커피 회장은 국내 커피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가 됐다. 연내 괌의 일 호점을 개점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과거 이디야 커피는 이천오 년 중국 베이징에 해외 일 호점을 개장했다가 적자를 견디지 못하고 이천팔 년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문창기 회장은 오랜 기간 해외 공략을 위한 시스템을 마련해왔다. 이제는 전 세계인이 이디야 커피를 맛볼 수 있게 할 준비를 마쳤다 라고 합니다. 이디야 커피는 이른바 한국식 커피 믹스인 인스턴트 스틱커피가 맛과 편의성 등 강점을 가지고 있어 해외에서도 승산이 있다고 하는데요. 괌을 시작으로 동남아시아, 북미 지역으로 커피 매장을 확대해 나가겠다는 게 이디야 커피의 계획이라고 합니다. 스타벅스 소상공인 카페의 새음료 무상 납품 상생협약 일환. 스타벅스 코리아가 음료 신상품을 개발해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카페에 무상으로 납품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 카페 백 곳에서 선보이는 상생음료 한라문경 스위티는 제조법과 재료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제주의 한라봉과 문경의 오미자를 활용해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차라고 합니다. 한라문경 스위티는 삼천구백 원의 가격으로 오만 잔 한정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판매 매장 정보는 전국 스타벅스 매장의 큐알코드나 동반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상생 음료를 판매하는 소상공인 카페는 수익의 일부를 기부금으로 마련해 상생의 선순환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오영교 동반성장위원장은 앞으로도 이러한 상생협력 우수 사례가 사회 전체로 확산하여 갈등과 분열이 아닌 상생과 공존에 기반한 동반성장 문화가 대한민국에 확산하기를 바란다 라고 합니다. 강남구 이공이이 청각장애인 바리스타 전국대회 열어. 서울 강남구는 커피로 세상과 소통하다를 주제로 이공이이 청각장애인 바리스타 전국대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청각장애인 바리스타의 사회참여 확대와 고용 촉진을 위해 강남구청은 비용 일부와 대회 장소 등을 지원했다고 하는데요. 대회는 커피를 현장에서 제조하고 심사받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강남구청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됐다고 합니다. 이십 명의 청각장애인 바리스타들이 예선을 치렀고 열두 명의 참가자가 본선 대회에 진출했다고 하는데요. 수상자들에게는 총상금 오백삼십만 원과 우승자에게는 바리스타 대회인 지씨씨에 참여할 기회가 주어졌다고 합니다. 조성명 강남구청장은 앞으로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누리며 따뜻한 동행을 할 수 있는 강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식당, 카페, 종이컵 등 일회용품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못쓴다. 올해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식당과 카페 안에서 일회용 종이컵과 플라스틱 빨대 사용이 전면 금지된다고 합니다. 매장 내 일회용품 사용 단속과 과태료 부과 역시 그 시점부터 재개된다고 하는데요. 일회용품 사용 규제를 어기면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십일월 이십사일부터는 일회용 플라스틱 컵뿐 아니라 일회용 종이컵도 사용할 수 없고 플라스틱 재질의 빨대 및 젓는 막대도 사용이 금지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편의점과 제과점에선 비닐과 부직포 등 일회용 봉투와 쇼핑백을 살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서울시와 환경부는 다회용 컵 전용 커피 전문점인 제로카페를 선보이며 올해 안에 일회용 컵 사용량을 기존 사용량 대비 천만 개 줄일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어떠셨나요? 커피티비는 여러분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제보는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